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청해입니다. 자, 저번 JSON 문법 command 강좌에 이어서 이번이 이제 2편으로 끝날 예정이었는데 이제 시간상의 문제로 hover 이벤트와 클릭 이벤트를 나눠서 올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JSON 문법 2편 클릭 이벤트입니다. 자, 클릭 이벤트는 기본적으로 항상 이런 형식을 띠고 있는데요. 클릭 이벤트를 그대로 적어주시고 중괄호로 묶어주신 다음에 액션 그리고 value. 자, 액션에 넣은 클릭 이벤트 중 하나의 이제 액션이 value 값에 있는 걸 실행시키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클릭 이벤트예요. 클릭 이벤트 중에 제일 처음 볼 거는 무엇이냐? run command입니다. 이런 식으로 클릭하면은 제가 죽게 만들어 놨어요. 클릭 이벤트. 우클릭을 하면은 죽도록. 자, 이걸 직접 한번 써봅시다. 일단은 set block 좌표를 찍어주시고 oak wall sign으로 할게요. oak wall sign, 아이고, oak wall sign으로. 그 다음에 중괄호를 넣어주신 다음에 text to 작은 따옴표로 묶고 중괄호로 닫고 묶어준 다음에 원하는 텍스트를 텍스트 저번 영상에서 보고 오시면 됩니다. 텍스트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클릭 이벤트 형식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클릭 이벤트 묶어주고 액션에다가 run command 그리고 value 값에다가는 이제 kill cheongha. 그러면은 설치된 얘를 우클릭할 때 죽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클릭 이벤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 이벤트 다음에 볼 이벤트는 무엇이냐? suggest command, 제시하다. command를 제시하는 건데 이런 느낌으로 이 안녕하세요라는 멘트를 클릭했더니 TP 창에 이런 command가 제 채팅창으로 옮겨와졌죠? 이게 바로 suggest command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hello 골뱅이 a JSON 문법으로 아무거나 적어주신 다음에 역시 아까 똑같이 click event 묶어주고, 아이고, action에다가 suggest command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value 값에는 원하는 걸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는 꼭 command를 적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안녕하세요 같은 거 쳐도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치면은 안녕하세요 같은 거 쳐도 잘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open URL 그대로입니다. 이제 어떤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게 해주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릭하고 클릭을 해보면 다음 웹사이트를 여시겠습니다 해서 열 수가 있게 돼요. 이거는 제 유튜브 사이트로 연결되는데 뭐 마크만 뜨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open URL을 어떻게 쓰냐? hello 골뱅이 a. 아, 이거 반복이니까 복사해 봅시다. 복사해 와서 이 suggest command 부분만 open URL로 바꾸면 됩니다. open URL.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원하는 링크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나왔을 때 할 수가 있죠. 이게 open URL이에요. 다음 거는 copy to clipboard인데 이거는 아까 suggest command는 내 채팅창에다가 넣었잖아요. 얘는 좀 다릅니다. 얘는 내 클립보드에다가 넣어요. 그대로 갖고 와서 이거는 좀 거슬리니까 지우고 suggest command 부분만 copy to clipboard로 바꿔볼게요. copy to clipboard 이렇게 바꿔주시면 클릭했을 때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지만 컨트롤 V 해보면 안녕하세요. 이 value 값에 있던 게 제 V, 컨트롤 V 할 때 나오는 그 값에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혹시 자, 이런 식으로 다른 걸로 바꿔놓고 쓴 다음에 클릭하고 해보면 안녕하세요 그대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copy to clipboard입니다. 다음에 볼 거는 change page인데 change page는 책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져요. 책에서 보시면 클릭을 누르면 짜잔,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이제 1페이지에서 3페이지로 넘겨버렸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이 change page예요. 이거 같은 게 복잡하니까 이 command 부분만 볼게요. 이제 written book을 주는데 이제 페이지 대괄호로 묶어주고 다시 중괄호로 묶어서 내부를 구분하는데 여기 보시면 적혀 있습니다. 클릭이라고 텍스트를 적도록 여기에 설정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텍스트 클릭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클릭 이벤트, 액션, change page, 그 다음에 value는 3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은 이제 책을 받아서 클릭을 해보면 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것들이 이제 클릭 이벤트에 해당하는 애들이에요. 이제 뭐 이렇게 클릭하면 죽거나 채팅창에 문자가 나오거나 URL을 열 수 있다던가 아니면은 클립보드에 복사를 해준다던가 책의 페이지를 넘겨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JSON 문법 중 클릭 이벤트입니다. 이 클릭 이벤트를 사용하면은 뭐 책으로 갔다가 몇 페이지로 가시오 이런 느낌으로 갈 수도 있을 거고 표지판 우클릭하면은 발동되는 command, 뭐 이제 이거를 이제 뭐 클릭해서 뭐 중요한 문서를 갖다가 클립보드에다가 집어 넣는다던가 하는 등의 행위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JSON 문법 클릭 이벤트 강좌는 여기까지고 준비하는 컨텐츠가 빨리 완성이 돼야 될 텐데 생각보다 이게 오래 걸리네요. 어쨌든 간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